이곳은 낙원이며 그분의 의지는 이어지리라. 진화의 현장, 그 아름다운 꿈속에 있는 건 우리일지니.
라마르크관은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본 지침은 괴이현상관리재단 AMF에 의해 작성되었으며 현 시점에도 모든 조항들은 재단 대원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작성되고 있습니다. 본 재단은 어떤 순간에도 귀하와 같은 생존자들의 무사 귀환을 최우선 사항으로 취급하며 본 지침의 모든 조항들은 귀하의 신체, 정신, 생명에 직결됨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갱신, 박일호 팀장, 파블로관 침묵의 회랑조사 작전, AMF, 르페르 박물관, 생존자를 위한 지침서 중 라마르크관에 도달하신 귀하에게 우선 현재 이 지침서를 읽고 계신 귀하에게 본 재단은 먼저 큰 유감을 표하는 바입니다. 귀하께서 이 글을 읽고 계신다는 것은 어떠한 이유로든 파스칼관을 통한 탈출에 실패하셨으며 대부분의 경우에 구조대와 동행하지 않은 자력 탈출을 감행하고 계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 귀하께서 마주하고 계실 광장 정면의 거대한 건물은 르페르 박물관의 제2관인 라마르크관으로 본 박물관에서 현실적으로 생존자의 자력 탈출이 가능하다고 여겨지는 사실상 마지막 장소입니다. 라마르크관의 탈출률은 자력 탈출의 경우 20% 내외로 판단되며 해당 관의 모든 탈출 루트는 파스칼관보다 높은 신체적, 정신적 능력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절대 탈출이 불가능함을 의미하지는 않으며 본 지침서의 암기 및 숙지는 귀하의 생환율을 크게 올려줄 것입니다. 정문에 놓인 호출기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현재까지 파악된 바로는 호출기는 불규칙한 주기로 정상 작동이 되는 것으로 파악되며 드문 경우이나 재단의 라마르크관을 통한 구조 요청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문으로 향하여 호출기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구조 요청 방법은 이전 파스칼관 지침서에 적힌 내용과 동일합니다. 허나 이 경우에는 모든 구조 요청 형식을 맞춘 후 파스칼관에서 탈출에 실패했고 라마르크관으로 들어갑니다 라고 꼭 언급해 주십시오. 그 즉시 재단의 라마르크관의 구조 및 탐색을 전담하는 팀 감마가 구조대로 투입될 것입니다. 이를 언급하지 않으실 경우 파스칼관 1번 항목으로 간주되어 파스칼관을 전담하는 구조대인 팀 베타가 투입되며 이들은 파스칼관을 정밀 수색한 후 귀환 절차를 밟을 것입니다. 이는 구조의 효율성과 대원들의 생명 또한 보존하기 위한 절차이므로 반드시 숙지해 주십시오.
팀 베타가 구조 요청을 받고 파스칼관에 투입되었으나 정밀 수색 끝에도 생존자의 흔적을 찾아내지 못함 잠정 사망 처리 후 귀환, 제2차 구조 작전. 이후 박윤우 상병이 라마르크관 대피 지점에서 해당 실종자의 유해 일부 수습, 재차 조사 작전. 그 어떤 일이 있어도 다시 파스칼관에 진입하는 것은 절대 금지됩니다. 귀하께서 추격을 따돌리고 파스칼관에서 나왔다는 사실은 이미 그들을 심각하게 자극하였으며 파스칼관 곳곳에 남은 귀하의 체취는 이후 재진입 시 그들이 귀하의 위치를 파악하는 것을 매우 용이하게 만들 것입니다. 유신혁 팀장이 실종자 재수색을 위해 파스칼관에 재진입한 뒤 약 10분이 지나자 사서를 포함한 파스칼관의 모든 개체가 기괴한 웃음과 함께 유신혁 팀장의 위치를 정확히 인지하고 추격하는 모습을 보임. 유신혁 팀장은 탈출 과정에서 좌측 안구와 우측 어깨에 심각한 수준의 부상을 입었으나 추격을 피해 광장으로 도주 성공. 이후 태고의 초원을 통해 귀환에 성공. 파스칼관 차 단독 구출 작전. 반복합니다. 절대 파스칼관에 재진입하지 마십시오. 이는 상당히 무모한 행위이며 귀하의 생명에 심각한 위해를 가할 수 있습니다. 만약 구조 요청을 성공적으로 완료하였다면 차분히 라마르크관 대피 장소로 이동해 대기하십시오. 본 재단의 실종자 구조 매뉴얼은 이런 상황에 대비하고 있으며 최대 3시간 내에 구조대원들과 조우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구조 요청을 보낸 뒤 라마르크관 내에서 3시간이 이미 경과하였음에도 어떠한 대원도 마주치지 못하셨다면 즉시 본 지침에 기입된 라마르크관 자력 탈출 루트를 수행해 주십시오. 이는 재단의 코드 레드, 즉 비상 상황에 해당하며 귀하께서 할 수 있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언제나 의식적으로 이성을 유지하십시오. 이는 라마르크관에서 지켜져야 할 가장 기본적인 규칙이며 현재까지 가장 많은 희생자를 낸 원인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편안함, 분노, 광기, 환청, 환시 등이 이에 해당하며 해당 증상의 발현은 귀하의 발각 가능성과 생존율 저하에 유의미한 효과를 내는 것을 본 재단은 확인하였습니다. 남현재 일병이 진화의 요람 진입 도중 알 수 없는 말을 중얼거리며 두 눈이 심각하게 충혈된 상태로 대열을 이탈. 이후 남현재 일병의 것으로 추정되는 신발과 신체 일부를 안훈 상병이 발견. 제2차 조사. 라마르크관의 환경은 모든 면에서 대체로 파스칼관보다 가혹하며 르페르 박물관에서 첫 번째로 정신적 피해를 입히는 개체들이 다수 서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본 재단은 광장의 물을 충분히 섭취하시고 라마르크관에 진입하는 것을 권장드리며 챙겨가실 수 있다면 더욱 좋습니다.
만약 라마르크관을 배회하는 도중 1번 조항의 증세가 심각하게 나타나기 시작하였다면 만약 동행자가 있을 시 그 즉시 그 혹은 그녀에게 날카로운 물건 혹은 타격을 통해 하여금 몸에 상처를 내주길 요구하십시오. 현재까지 이상 증세를 가장 빠르게 벗어나는 방법은 혈액의 손실 또는 신체의 손상으로 확인되며 이는 그리 심각한 수준이 아닌 상처에도 적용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진화의 요람 탐사 중 박윤우 상병이 각혈과 함께 심각한 두통, 광기 증세를 호소하기 시작하였으나 강철 팀장이 즉시 후두부를 가격하여 기절시키는 데 성공. 이로 인해 박윤우 상병은 전치 2주의 부상을 입었으나 당시 작전에선 감마팀 전원이 생환에 성공. 제-차조사. 만약 동행자가 없는 상황이라면 손가락을 부러뜨리거나 날카로운 물건으로 신체에 상처를 내는 것과 같은 행위를 본 재단은 권장하는 바입니다. 이는 엄청난 고통과 용기를 수반하지만 이를 이행하지 않았을 시 마주하시게 될 상황에 비하여 이것은 꽤나 값싼 대가일 것입니다. 광장에서의 신체적, 정신적 준비 이후 귀하는 이제 라마르크관으로 진입하게 될 것입니다. 라마르크관에 진입하시기 전 안내서 옆에 푸른 상자 안에 들어있는 건전지와 손전등을 반드시 지참해 주십시오. 건전지와 손전등을 보충하였음. 갱신 박윤우 상병. 후술할 라마르크관의 탈출 루트 가운데 진화의 요람 전시관 내에는 천장이 없으며 알 수 없는 이유로 끝나지 않는 밤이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진화의 요람 내에서는 어떠한 화기를 사용하는 것도 권장하지 않으므로 귀하께서 의지할 광원은 해당 관을 은은하게 비추는 달빛과 배치해둔 손전등이 유일합니다. 손전등은 귀하께서 무사 귀환에 성공할 시 반납해 주셔야 하며 회수되지 못한 손전등은 본 재단의 대원들이 수거 후 정화 과정을 거쳐 다시 광장 옆 박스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차조사 이후 라마르크관 내에서 발견한 손전등의 개수는 77개, 박윤우 상병. 라마르크관은 프랑스의 생물학자 라마르크를 기리기 위한 박물관으로 전 세계의 희귀한 동물들의 표본과 서식지를 재현한 아름다운 박물관의 디자인이 돋보이는 곳입니다. 그러나 주의하십시오. 현재 괴이 현상이 발생한 직후 라마르크관의 모든 동식물 표본들이 알 수 없는 이유로 인해 라마르크관 내에 살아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라마르크관은 프랑스의 생물학자 라마르크를 기리기 위한 박물관으로 전 세계의 희귀한 동물들의 표본과 서식지를 재현한 아름다운 박물관의 디자인이 돋보이는 곳입니다. 그러나 주의하십시오. 현재 괴이 현상이 발생한 직후 라마르크관의 모든 동식물 표본들이 알 수 없는 이유로 인해 라마르크관 내에 살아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들은 평범한 인간의 관점에서 볼 때 매우 기괴하고 뒤틀린 모습으로 변형되었으며 대부분의 개체가 매우 공격적인 성향을 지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저게 대체 뭔지 모르겠어요. 비쩍 말랐고 크기는 한 2m는 돼 보여요. 입꼬리가 소름 끼칠 정도로 올라가 있는데 팔도 엄청 길어요. 계속 절 찾고 있는 것 같은데 너무 아파요. 얼마 못 버틸 것 같아요. 제발 아무나 도와주세요. 제발.
서해성 당시 입영통신 기록 일부 재차조사 작전. 라마르크관의 현재 대표적인 탈출 루트는 두 가지로 알려져 있으며 알려진 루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진화의 요람, 태고의 초원. 일반적으로 라마르크관 내에 진입하였을 시 귀하의 시선에 들어오는 것은 흰색 타일로 수놓인 거대한 빈 공간에 덩그러니 놓인 동상 뒤편에 보이는 어두운 두 갈래의 통로일 것입니다. 왼쪽은 진화의 요람으로 오른쪽은 태고의 초원으로 향하는 길로 파악됩니다. 후술할 탈출 방법을 고려하신 후 귀하께서 적합하다고 판단되시는 루트를 선택해 주십시오. 단 한 번 통로를 빠져나간 후에는 다시 통로를 통해 되돌아오는 것은 불가능한 것으로 파악되며 귀하께서는 신중한 판단이 요구됩니다. 이하 내용은 귀하께서 진화의 요람 루트를 선택하셨을 시 따라야 하는 지침입니다. 진화의 요람 내에는 현실적으로 존재할 수 없는 크기의 울창한 침엽수림이 자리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며 진위 여부를 파악할 수 없는 달과 유사한 광원 물체에 의해 영원한 밤이 지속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본 재단은 어떠한 원리로 전시관 내에 천장이 존재하지 않는지 또 그러한 크기의 대수림이 존재할 수 있는지 아직까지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진화의 요람에 진입하셨을 시 통로에서 나온 시점을 기준으로 북서쪽 500m 지점에 작은 오두막이 하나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는 라마르크관에서 얼마 존재하지 않는 비교적 안전한 구역으로 파악되며 현재까지 파악된 유일한 구출 장소입니다.
만약 구조 요청을 보내셨을 시 신속히 이곳으로 이동하는 것을 권장드리며 구조대 또한 이를 인지하고 있다는 점을 명심해 주십시오. 그러나 신중하십시오. 현재까지 재단이 파악한 바에 의하면 라마르크관 위험 개체가 가장 많이 포진하고 있는 지역은 북서쪽 300m에서 700m 지점으로 파악되며 이 구간에서는 귀하의 생명에 큰 위해를 끼칠 수 있는 개체들이 다수 배회하고 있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이전까지 파악된 정보에 의하면 진화의 요람 전시관 내부를 배회하는 개체 중 위험 요소를 가진 개체는 얼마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파악되었으나 최근 알 수 없는 이유로 인해 위험 개체가 급속도로 늘어난 것으로 파악됩니다. 차 조사에서 느린 속도로 인해 위험도가 낮게 책정된 웬디 개체의 이동 속도가 이후 조사에서 급격히 상승한 것을 확인, 페릴레우스 척도를 4에서 7로 변경. 박윤우 상병. 진화의 요람 개체들은 그들의 약점을 실종자와 대원들의 행동 패턴을 학습하여 보완하는 것으로 판단되며 이후 조사에서는 그 점에 유의할 필요가 있음. 박윤우 상병. 현재까지 재단이 주목하는 라마르크관 내 주요 위험 개체는 약 5종류로 파악되며 해당 개체들의 페릴레우스 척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나무 2, 긴팔 원숭이 4, 정신기생체 5, 웬디 7, 지평선 너머의 존재 10. 페릴레우스 척도는 1에서 10까지의 값 중 인간에게 신체적, 정신적 위해를 가하는 정도를 합산하여 매긴 값으로 나타내며 각 등급에 대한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단, 페릴레우스 척도는 절대적이지 않으며 이에 따른 방심 혹은 과도한 두려움으로 인한 패닉은 귀하의 생존에 심각한 부정적 영향을 미침을 숙지해 주십시오. 1부터 4. 단일 개체만으로는 큰 위협이 되지 못하지만 다수의 개체가 무리를 지어 다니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 척도의 개체들은 변이성이 낮아 일반인 기준으로도 확실한 파훼법이 존재하며 지침서를 충실히 이행할 시 큰 위협이 되지 못합니다. 5부터 7 해당 척도의 개체들은 접촉만으로도 심각한 신체 정신적 손상을 야기할 수 있으며 한 관을 대표할 만한 위험성을 지녔다고 판단됩니다. 해당 개체들은 지침서의 내용을 숙지하셨다면 충분히 대응할 수 있으나 변이성이 존재하기에 드문 경우이지만 돌발 행동이 발생할 수 있음을 명심해 주십시오. 8부터 9 르페르 박물관 전체로 보아도 얼마 존재하지 않는 매우 위험한 개체이며 높은 변이성을 포함합니다.
해당 개체와 조우하셨을 경우 지침서의 내용을 충실히 이행하시되 가능하다면 해당 상황을 빠르게 벗어나 주십시오. 지침서의 내용은 모두 현재까지 수많은 재단 요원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작성되었으며 이는 귀하에게 제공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제시할 것입니다. 10. 현재까지 재단에 의해 파악된 개체 중 단 두 개체만이 해당하며 해당 개체와 상호작용 시 현재까지 기록된 생존 케이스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재단은 귀하의 무사 귀환을 언제나 최우선 사항으로 두고 있으나 해당 개체와 조우하게 되실 경우 현 시점 본 재단은 검열 삭제 또한 충분히 고려할 수 있는 방안으로 보고 있습니다. 구조 장소로 향하는 도중 비정상적으로 두껍거나 얇은 나무에 기대거나 이러한 나무와 과도하게 상호작용하지 마십시오. 이들은 대부분 나무가 아니며 보통의 나무는 웃고 있지 않다는 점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300m에서 700m 구간에는 앞서 서술한 대로 위험 개체들이 다수 포진하고 있으며 이들 중 대부분은 긴팔 원숭이 개체임을 확인하였습니다. 진화의 요람 내부에서는 언제나 나무의 상단, 풀숲 속에서 빛나는 붉은색 눈을 늘 경계해 주십시오. 긴팔 원숭이의 주된 공격 방식은 주로 이러한 기습의 형태로 파악되며 이는 귀하의 신체에 심각한 정도의 손상, 절단 혹은 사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긴팔 원숭이는 방심하지 않는다면 그렇게 위험한 개체는 아닙니다. 차분하게 다리를 노려 공격하신 후 도주하십시오. 삭제. 강철 팀장이 서해성 이병의 수색 과정에서 그에게 달려든 긴팔 원숭이 개체를 격투 후 무력화에 성공. 이후 심각한 부상을 입고 근처 풀숲에 피신해 있던 서해성 이병을 발견, 구출, 재차조사 작전. 긴 팔과 강한 악력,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은 위협적이나 동작이 느리고 공격 패턴에 있어 목각인형처럼 어설픈 모습을 보임. 서해성 이병도 기습에 당하지 않았거나 근접 무기를 잘 활용했다면 충분히 대응 후 도주가 가능했을 것으로 추정. 강철 팀장. 긴팔 원숭이 개체의 속도가 느리고 기습에 당하지 않을 시 따돌리는 것이 어렵지 않다는 점에는 동의하지만 강철 팀장은 203cm 122kg의 체격을 가진 특수 요원이며 현재 재단 내에서도 대괴의 근접전을 시도한 인원은 강철 팀장이 유일한 만큼 일반인은 물론 재단의 요원 또한 이러한 공격 행위를 시도하는 것은 굉장히 무모한 행위임. 이 조항은 삭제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판단. 박윤우 상병. 또한 해당 위치 주변에는 정신기생체 개체들의 숙주가 다수 배회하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정신기생체는 2명 이상의 무리를 이루고 있는 대상에게만 관심을 보이며 그것은 귀하의 동행자를 조용히 나무 위로 낚아챈 후 그 혹은 그녀와 비슷하게 생긴 숙주를 귀하의 옆에 두려 시도할 것입니다. 만약 어느 순간부터 동행자가 말이 없어지거나 평소에 하지 않는 표정이나 말투 등을 보인다면 즉시 그 자리를 벗어나거나 해당 숙주를 공격해 파괴하십시오. 라마르크관 초기 차조사 당시 박일호 팀장이 유신혁 당시 상병이 입가에 작은 미소를 머금고 있는 것을 확인. 나는 이 새끼가 웃는 걸 본 적이 없다고 주장한 박일호 팀장은 즉각 숙주로 판단 파괴하였음. 라마르크관 초기 차조사. 숙주가 파괴되는 순간 정신기생체는 비명과 함께 그 자리에서 도주할 것이며 해당 위치에서 정신기생체의 독에 감염된 동행자를 찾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후 김영준 당시 상병이 해당 지점 근처에서 나무에 거꾸로 매달려 있는 유신혁 상병을 발견 구조하였음. 라마르크관 초기 차조사. 이 경우 탈출을 서둘러 주십시오. 본 재단은 해독제를 가지고 있으나 해당 독에 중독되었을 시 생존 시간은 평균적으로 2시간 내외로 판단됩니다. 탈출에 성공하셨다면 본 재단에 연락하여 해독제를 요구하십시오. 만약 재단의 후속 처리반과 마주치셨다면 그들이 해독제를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구조 장소에 무사히 도달하시는 데에 성공했다면 일반적인 경우 오두막의 문은 열려 있을 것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문을 잠그십시오. 최대 3시간 내에 구조 요청을 접수한 구조대가 해당 위치로 향할 것이며 파스칼관과 동일한 암구호 절차를 거친 후 구조대가 귀하와 동행할 것입니다. 암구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갱신, 실종 및 사망자를 표에서 제외함, 박윤우 상병. 안전, 안식, 서해성 일병. 군화, 군번, 안운 상병. 과로, 녹초, 박윤우 상병, 부팀장. 강력, 체력, 강철 팀장. 암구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갱신, 실종 및 사망자를 표에서 제외함, 박윤우 상병. 안전, 안식, 서해성 일병. 군화, 군번, 안운 상병. 과로, 녹초, 박윤우 상병, 부팀장. 강력, 체력, 강철 팀장. 만약 이와 일치하지 않는 암구호를 대거나 일치하는 암구호임에도 확연히 부자연스러운 인간의 목소리가 들린다면 절대 이 암구호에 대답하거나 인기척을 내지 마십시오. 이는 정신기생체 숙주의 유인 수단으로 확인됩니다.
분명 암구호는 종이에 나와 있는 그대로였는데 목소리가 너무 이상했어요. 그 뭐랄까, 칠판 긁는 소리, 너무 소름 끼치는 소리요.
라마르크관 생존자의 증언, 해당 사건 이후 암구호를 변경하였음. 지침서에 반영함. 박윤우 상병. 아무런 대화 없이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린다면 절대 문을 열지 마십시오. 이는 긴팔 원숭이 개체가 귀하를 감지하였음을 의미하지만 오두막의 문은 한번 닫혔을 시 외부에서는 열리지 않으며 해당 개체는 이를 인지할 시 그 지역을 벗어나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만약 구조대원들과 조우하셨다면 그 후로는 구조대원들의 지시에 따라 행동하여 주십시오. 만약 구조 요청을 보내지 못하였고 자력 탈출을 실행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이후 서술할 자력 탈출 루트를 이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화의 요람 내에서는 일체의 화기가 금지됩니다. 진화의 요람 내를 배회하고 있는 웬디 개체는 이러한 타는 냄새에 매우 기민하게 반응하며 해당 개체가 귀하를 인지할 시 생존율은 기하급수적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진화의 요람을 벗어나 현실 세계로 무사히 귀환하기 위해 귀하께서는 거대한 숲속 깊은 곳에 존재하는 한 동굴을 찾아내야 합니다. 해당 동굴은 진화의 요람 통로에 진입한 순간을 기준으로 동남쪽 2에서 3km 지점에 위치하는 강변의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해당 동굴에 진입하실 시 귀하께서는 강력한 졸음을 느낀 후 르페르 박물관 실제터 반경 1km 내에서 깨어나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해당 동굴로 향하는 약도입니다. 지도 O지점, 통로를 통한 입장 기준 시작 위치, X지점, 동굴의 위치. 이는 가장 중요시해야 할 사항 중 하나입니다. 집중하여 주십시오. 해당 위치 주변에서 잘못된 동굴로 입장하여 끔찍한 결과를 맞이하는 실종자들이 다수 존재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탈출이 가능한 동굴은 오직 하나이며 나머지 동굴은 모두 웬디 개체의 은신처로 이용되는 동굴입니다. 웬디 개체는 여러 동굴을 은신처로 삼으며 진화의 요람내를 배회하는 것으로 알려진 크기 약 7m의 거대한 개체로 확인되며 기괴하게 뒤틀린 사슴의 머리를 하고 있으나 이족보행을 하고 육식을 하는 등 기존의 사슴과는 확연히 다른 생태를 보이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탈출이 가능한 동굴에서는 절대로 동물의 괴성이 들리거나 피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이 점을 명심하여 주십시오. 탈출 과정에서 웬디 개체를 조우하였을 경우 웬디 개체가 차조사 이후 이동 속도가 급격히 빨라진 이후로 일직선으로 달려 해당 개체를 따돌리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것으로 추정됩니다.
팀감마가 차조사 당시 웬디 개체와 조우 100m를 11초에 달릴 수 있었던 소년 상병이 해당 개체의 유인을 시도하였으나 얼마 지나지 않아 비명과 함께 소년 상병의 생명 신호가 사라진 것을 확인함. 이후 해당 지역 주변에서 소년 상병의 신체 일부 수습 성공, 안훈 상병. 그러나 아직까지 해당 개체는 방향 전환과 지형지물 회피에 느린 적응력을 보이므로 주변의 지형지물을 이용하여 추격을 따돌리실 것이 요구됩니다. 그러나 최선의 방법은 웬디 개체와 조우하지 않는 것으로 멀리서부터 들리는 발소리와 피냄새는 해당 개체를 식별하는 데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진화의 요람의 탈출 성공률은 구조대 동행 시 약 50%이며 자력 탈출의 경우 약 20% 정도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탈출 방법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나 해당 전시관은 높은 신체적 정신적 능력을 요구하기에 귀하께서는 현명한 판단으로 하여금 생환에 집중해 주십시오. 만약 진화의 요람에서 모종의 이유로 동굴을 통한 탈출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되실 경우 시작 지점 기준 동남쪽 2km에서 3km 지점, 즉 탈출이 가능한 동굴 주변에 흐르고 있는 강에 몸을 던지십시오. 이 강에 입수할 시 귀하께서는 정신을 잃게 되며 광장의 분수에서 눈을 뜨시게 될 것입니다. 이하는 태고의 초원 루트에 관한 설명입니다. 태고의 초원은 진화의 요람과는 달리 광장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귀하의 운명이 결정되는 장소인 만큼 이곳으로의 진입은 신중히 결정해 주십시오. 진화의 요람이 높은 신체적 정신적 능력을 요구한다면 태고의 초원은 어떻게 보면 간단하지만 잔혹한 변수인 운을 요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라마르크관 내에서 태고의 초원으로 향하는 통로로 진입하셨을 경우 귀하가 마주하게 될 공간은 아마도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지평선이 보일 정도의 광활한 초원일 것입니다. 해당 전시관의 탈출 방법은 간단합니다. 현재까지 재단이 파악한 바에 따르면 태고의 초원 내에 서식하는 식물은 오직 클로버 종류로만 파악되며 귀하께서 무사히 귀환하기 위해서는 매우 드물게 서식하는 4개의 이파리를 가진 클로버를 찾아내 섭취하셔야 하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해당 초원 내에서 서식하는 클로버들은 이파리 수에 따라 섭취 시 각각 다른 결과를 불러오는 것으로 확인되며 해당 효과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입 약 1%의 확률로 독을 지니지 않아 귀하를 현실 세계로 돌려보내주며 99%의 확률로 즉사에 이르는 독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잎, 귀하를 반드시 현실 세계로 돌려보냅니다. 5잎 이상, 약 90%의 확률로 심각한 수준의 정신 착란과 광기 증세를 유발하여 귀하를 그것의 방향으로 유도하나 10%의 확률로 네잎 클로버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해당 전시관 내에서 네잎 클로버를 찾아낼 수 있는 시간이 절대로 무한하지 않다는 점을 명심해 두십시오. 만약 귀하께서 지평선 너머에서 무언가가 달려오는 것을 느끼시거나 보게 되신다면 이는 착각이 아닙니다. 그것이 귀하에게 충분히 다가오기 전 부디 반드시 세 가지 클로버 중 하나를 섭취해 주십시오. 지평선 너머의 존재가 태고의 초원 내 생존자에게 다가왔을 시 일어나는 현상은 현재까지도 본 재단이 감히 파악할 수 없으며 이를 경험한 생존자들의 증언으로 미루어 보았을 때 파악하려는 시도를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는 잠정적 결론을 내렸습니다. 반복합니다. 부디 그것이 귀하에게 충분히 다가오기 전 판단을 내려주십시오. 귀하께서 구조대와 동행하지 않고 자력 탈출에 성공하셨다면 본 재단은 가능한 한 빨리 귀하께 접촉을 시도할 것이며 저희 괴이현상관리재단 AMF의 간단한 조사와 기억 소거 절차 이후 막대한 양의 피해 보상금을 지급해드리고 있으니 만약 재단의 후속 조치반과 마주치지 못하셨다면 아래의 번호로 연락해 주십시오. 라마르크관 지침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이곳까지 오신 귀하께 깊은 경의를 표하며 본 재단은 귀하의 생환과 수습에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귀하를 절망의 장소, 파블로관 내에서 다시 뵐 일이 없기를 본 재단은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